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성경 있는 친구들은 성경을 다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선입견이라는 게 있어요. 고정관념인데 여러분에게는 어떤 선입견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선입견이라는 것은 어떤 일이 일어나기도 전에 그럴 거야 이렇게 생각을 미리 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사람에 대해서 겉모습만 보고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경건하고 착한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 생김새 때문에, 외모 때문에 저 사람은 악한 사람일 거야, 나쁜 친구일 거야 이렇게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어떤 경우에 그러냐면 이렇게 장애인을 만날 때, 여러분 이 장애인 표시가 옛날에는 표시가 이런 왼쪽에 있는 이런 표시였는데 오른쪽에 있는 이런 표시로 최근에는 바뀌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의자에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좀 환자처럼 보이는, 그래서 장애인들이 우리는 휠체어에 앉았을 뿐이지 아무것도 거동하지 못하는 환자가 아니라 휠체어도 밀 수 있고 활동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휠체어에 앉지만 활동력 있는 그림으로 바꿔달라고 해서 최근 이런 장애인 표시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아무튼 우리가 장애인들을 바라볼 때 왠지 모르게 선입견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여러분 그런 친구들 혹시 만난 적 있어요? 그 정신지체 그 장애인들. 예. 그러니까 육체가 신체적으로 장애가 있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장애가 있어서 여러분하고 나이는 똑같은데 그런데 3살, 4살 지능을 가진 그런 장애인들이 있어요. 또 그런 사람들만 모여 사는 단체가 있는데 목사님 예전에 신학교 다닐 때 그런 데를 간 적이 있어요. 가서 처음 그런 사람들과 하루를 같이 자는데 와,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런 사람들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 멀리서만 봤지 가까이에서 대화하고 같이 밥 먹고 옆에서 잠을 자고 하는 것은 처음이라서 와, 정말 너무너무 이게 뭐라 그럴까 섬찟하기도 하고 그때는 선입견이 그랬거든요. 무섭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좋아서 하는 표현인데 와서 그냥 막 때려요. 이렇게 때리기도 하고 이렇게 막 물을 <laughs> 뿌리는 친구들도 있어요. 좋아하는 어떤 표시래요. 그리고 자기 거 막 그냥 계속 주는 거예요. 이렇게 주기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 그러니까 여러분 3살 4살 어린아이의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와서 막 이렇게 엉겨붙고 막 이렇게 올라타고 막 그래요. 업어달라고 하고. 그런 사람들을 처음 겪었기 때문에 그때 마음으로는 이렇게 선입견을 가져서 그런지 되게 마음이 어렵더라고요. 근데 우리 모두가 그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최근에 드라마에도 나왔어요. 여러분 딱 보기에 이분은 어떤 장애가 있어요? 다운증후군 장애가 있죠. 태어날 때부터 다운증후군으로 태어났어요. 아마 외모도 그렇지만 지적인 어떤 수준도 좀 떨어지는 그런 장애를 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정은혜 씨라는 분인데 이분이 작가예요. 작가고요. 최근에는 일반 TV 드라마에 출연도 했어요. 드라마 탤런트로. 물론 단역을 맡았지만 연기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그러니까 겉모습만 봐서는 아우 다운증후군 지능적으로도 떨어지고 말도 잘 못하고 또 대부분 다운증후군들이 좀 살이 쪘거든요. 왜냐하면 잘 움직이지 않고 먹을 거를 좋아하니까 살이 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우리의 선입견으로는 그렇게 썩 볼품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인기 스타라니까요. 최근에 TV 뭐 연애 프로그램에도 많이 나오더만. 그러니까 선입견하고 실제랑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은요 무릎 이하가 없어요. 장애인이에요. 무릎 이하가 없는데 우리보다 더 빨리 뛸 수 있는 <laughs> 능력을 가졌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장애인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선수예요. 무릎 밑으로 다리가 없으면 얼마나 불편할까. 우리 선입견이라니까. 약간의 불편함은 있을 수 있지만 운동선수로서 또 스타예요. 굉장히 빨리 달립니다. 우리보다 더 잘하는 게 많아요. 자, 이분 보세요. 손을 쓰지 못해요. 얼마나 불편할까. 그런데 여러분 입으로 멋진 그림을 그립니다. 이 그림 보세요. 얼마나 여러분 이렇게 그릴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선입견과 실제 삶이 또 다르다는 거예요. 이분을 보세요. 여러분 하체를 못 써요. 상반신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늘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다닙니다. 그런데 골프를 쳐요. 스크린 골프를 치고 있죠. 여러분 골프는요 하체가 중요한 운동이에요. 하체로 딱 중심을 잡고 뭐 이렇게 턴도 해야 되고 그런다 그래요. 그런데 하체를 못 쓰는데 어떻게 서 있을 수 있겠어요? 골프를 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분은요 장애인 골프 선수예요. 우리보다 더 잘하는 능력을 갖췄어요. 그러니까 선입견을 함부로 가지면 안 되겠죠. 자, 이분 보세요. 팔이 없어요. 여러분 근데 탁구를 치죠. 여러분 탁구채 라켓을 뭘로 물고 있어요? 입으로 물고 있어요. 여러분 손이 없는데 어떻게 탁구를 치겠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분은요 장애인 탁구 선수, 입으로 탁구를 치면서 금메달을 딴 선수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요, 이런 선입견이 있어. 선입견. 어떤 고정관념이 있단 말이에요. 저 사람은 저런 상황이기 때문에 못할 거야, 안 될 거야, 실패할 거야. 그런데 아니에요. 그건 우리의 선입관일 뿐이고요, 고정관념일 뿐이에요. 근데 여러분, 신앙적으로 가질 수 있는 큰 선입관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 하나가 있는데 전도에 대한 거예요. 전도. 복음 전하는 거. 어떤 사람은요, 나는 말주변이 없어. 나는 겁이 많아서 다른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나는 너무너무 두려워. 나는 대인공포증이 있어. 그런데 어떻게 내가 복음을 전해? 이거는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우리 측면에서 그런 선입관이 있고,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선입관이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지도 않고 또 한 번이라도 예배드려보지도 않고 또 은혜를 경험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려보지도 않고 아, 저거는 잘못된 얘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둘 다 복음을 전하는 측면이나 처음 예수 믿는 사람들이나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나 둘 다 복음에 대한 선입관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그 선입관을 우리가 좀 깨버렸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왜 복음을 전해야 되나? 첫 번째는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명령. 예수님의 명령. 네, 누구의 명령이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자, 오늘 읽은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기 보세요. 너희는 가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 가라 명령하세요. 그리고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명령하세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기 위해 가야 되는데 이것은 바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이죠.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모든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그 명령을 하고 네가 알아서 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마지막 노란 글자에 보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주님의 명령은요, 성경은 다 명령이잖아요. 주님의 명령이잖아요. 이 성경의 명령은 딱 두 가지 명령밖에 없어요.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라.
명령. 두 번째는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근데 명령하신 하나님이요, 명령만 해놓고 알아서 한번 해봐 이렇게 하신 분이 아니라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이 말은 즉 하신 명령을 하라라고 하신 명령, 하지 말라라고 하신 명령을 지킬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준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함께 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의 명령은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지킬 수 있어요. 왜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요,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왜 그러면 복음 전해야 하나? 예수님만이 구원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만 구원자이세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예수님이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원어에 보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우리 한글 성경에는 이렇게만 표현되어 있지만 이 성경 원문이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요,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나밖에는 길이 없고 나밖에는 진리가 없으며 나밖에는 생명이 없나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직 유일하신. 그래서 이와 같이 only way, one way, 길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오직 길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어디를 갈 때 이정표를 보고 가잖아요. 근데 오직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구원의 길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저 사람이 이 유일한 구원의 오직 한 길인 예수님을 듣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혹시 이제 계약을 하면 안 믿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한번 전해보세요. 예수님의 명령이고 예수님 구원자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나? 오늘 성경 보세요. 여러분, 누구에게 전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노란 글씨만 한번 읽어볼까요? 노란 글씨만. 자, 다 같이 시작. 모든 민족으로. 네, 모든 민족을. 모든 민족. 자, 모든 민족이 뭐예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이죠. 여러분, 학교 친구, 부모님, 가족, 친지, 이웃, 우리 의정부 시민, 대한민국 국민, 전 세계 열방의 모든 사람들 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다 가지 못하니까 지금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고, 때로는 물질로 후원하고, 때로는 그곳에 가서 단기 선교라도 같이 돕고 해야 돼요. 그게 바로 복음을 전하는, 전하라, 모든 민족에게 가서 복음 전하라는 주님 명령에 이렇게 저렇게 순종하는 거예요.
언제 그런 복음 전해야 되는가? 예전에도 항상 함께 말씀드렸는데 항상 항상. 자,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디모데후서 4장 2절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항상이란 말은 모두 포함되어 있잖아요. 여기 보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유, 목사님, 전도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죠. 아니에요. 그것은 때를 가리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명령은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황이 되든지 안 되든지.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이렇게 생각하면 맞아요. 내가 누구를 만났잖아. 오늘 우연히 누구를 만났잖아. 오랜만에 중학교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어. 몇 년 만에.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세는요, 왜 하나님이 이 시간 이곳에서 이 친구를 만나게 하셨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왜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은요, 또 일터에서 늘 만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학교에서 늘 만나는 친구들이 있는 것처럼. 그런데 예전엔 그렇게 생각을 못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왜 하나님께서 이분들과 함께 일하게 하셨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어쩌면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을 통해서 그 직장의 동료, 그 교실의 친구들에게 복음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시간, 그곳에서 그 타이밍에 만나게 하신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늘 생각을 할 때 우리의 먹고 사는 일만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성적 올리는 일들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환경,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 전도 대상자라는 것을 항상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전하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한 영혼. 예수 믿지 않는 한 영혼을 위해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여러분, 지난 3일 동안에 수련회가 있었는데 수련회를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몰라요. 목사님도 많이 기도했어요. 하나님, 한 명이라도 더 참여하게 도와주세요. 한 명이라도 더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수련회 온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삶이 바뀌게 도와주세요. 기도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한 영혼을 위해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에서 전도할 때 먼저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저 친구에 가서 뭘 말할까요? 할 말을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순간순간 지혜를 주세요. 갑자기 친구들이 돌발 질문하잖아요. 야, 그런데 정말 하나님 살아계셔? 야, 정말 그런데 모세가 홍해를 갈랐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수님 정말 부활하셨어? 갑자기 돌발 퀴즈래. 돌발 질문을 할 때 하나님, 제가 잘 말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순간순간 재치를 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니까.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 돼요. 또 예수님 전하는 방법 두 번째는요, 기도했다면 친구들에게 복음 전해서 교회로 인도하는 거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학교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그래도 교회에 오면 함께 예배하고 또 목사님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여러분 함께 이곳에 오는 것이 또 중요해요. 여러분 친구들 2학기 때 꼭 교회로 전도하고 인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요, 우리 세계 모든 민족에게 가서라고 했는데 우리가 지금 현실적으로는 갈 수 없는 지금 현실이지만 하나님 나중에 보내시면 갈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로 후원하는 거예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물질로 후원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 이렇게 살아갑시다. 첫 번째는 한 사람을 한 영혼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여러분 친구들 바라볼 때 A 친구, B 친구, 우리 선생님들은 A 동료, B 동료가 아니라 한 영혼, 한 영혼, 영혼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럴 때 불쌍히 여기게 돼요. 그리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전도하는 거예요. 이번 주 한번 전도해 봅시다. 우리 개학 다 하죠? 한번 전도해 봅시다. 세 번째는 기도하고 후원하는 거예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교회는요, 여러분 현재 6명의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있어요. 6명의 선교사님들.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질도 흘려보내고 있어요. 매달 정기적으로 우리가 선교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선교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또 그 선교사님들이 선교하는 곳에 가서 직접 일주일 정도 선교에 동참하고 있어요. 이렇게 기도하고 후원하고 또 단기 선교사를 파송하는 모든 것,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에 나는 못해, 나는 말할 주변도 없어, 나는 대인 기피증이 있어. 이것은 다 선입관이에요. 또 하나님 앞에 잘못된 핑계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내가 전도할 수 있도록 담대함을 주세요. 내 입에 할 말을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담대하게 한 주간 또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